안녕하세요. 미니미니미니 미니입니다. 어, 제가, 어, 큐 앤 에이 영상 원래 이십사 일에 들고 오겠다고 해놓고 너무 늦었죠. 먼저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 발송 중인 것도 있고 이제 발송 계획 중에 있는 것도 있는데요. 꼭 다들, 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이벤트로 찾아올 테니까 또 기다려주시고 제 채널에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러면 큐 앤 에이 한번 해볼 건데 어, 대부분 춤에 대한 질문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댄스 유튜버? 이렇게 명칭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댄스 유튜버다 보니까, 어, 춤에 대한 질문이 일단 많았는데 한번 하나씩 답변해 보려고 해요. 먼저 네, 네, 네네네. 그럼 이제 큐 앤 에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laughs> 처음이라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지만 한번 저만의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춤은 어디서 배우시는 거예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어, 음, 저는 지금 배우고 있지 않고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어, 중학교에 방과 후 수업을 나가거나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특강을 모집해서 이제 특강을 진행하거나 개인 레슨을 하거나 이제 프리랜서로 강사 일을 하고 있고 학원 강사는 아니에요. 제가 수업을 어딘가에 나가고 이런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춤을 어디서 배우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냥 가수들 영상을 보고 제가 따는 정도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질문! 노래 한 곡 안무 외우실 때 보통 몇 시간 걸리시나요? 히히. 저도 궁금해요. <laughs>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음, 저는 사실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제가 촬영을 할 때 막 많은 연습을 한 후에 촬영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지금 이곳은 저의 공간이 아니라 저도 빌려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연습할 공간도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하철 안에서나 버스 안에서나 뭐 이럴 때 눈으로 보고 눈으로 익힌 다음에 바로 촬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언니 처음부터 끝까지 춘 거 뭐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라고 하시는데 사실 제가 촬영을 끊어서 해요. 안무를 쭉 다 이어서 출 만큼 연습이 이제 충분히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끊어서 이제 추다 보니까 이걸 한 번에 쭉 올려드릴 수 있는 상황이 못 되더라고요. 어, 저도 연습을 많이 해서 한 번에 같이 찍어드리면 좋겠지만 앞으로 노력은 할 거예요. <laughs> 노력은 할 건데 이때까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보통 눈으로 따기 때문에 한, 한 곡 안무를 다 익히는 데는, 음, 좀 쉬운 안무들은 짧게는 한 시간에서 어, 조금 약간 디테일이 있거나 좀 그런 안무들은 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걸리는 것들도 있어요. 저는 그렇게 해서 안무를 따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구독자 만 명 돌파 정말 축하드리고 제 질문은 일 번 미니님은 남자친구가 있으신지, 이 번 영상을 올리게 된 계기는 이상입니다. 라는 질문도 있었어요. 음, 저 남자친구가 있어요. 있고 이제 이 년 칠 개월, 이제 삼 년을 향해 가고 있고요. 있습니다. <laughs> 있어요. <laughs> 그리고 영상을 올리게 된 계기는 음, 그냥 제가 사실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아, 살도 뺄 겸 정말 나도 춤을 연습하고 할 수 있는 걸 찾아야겠다 하면서 이제 유튜브 영상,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걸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특별히 막 어떤 계기가 딱 있었던 건 아니지만 아, 나도 운동도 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은, 그리고 도움을 드리고 싶은, 저도 완벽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이렇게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고 하니까 여러분께 도움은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같이 나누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끔 아, 지루해요. 말이 너무 많아요. 너무 빨라요. 막 이런 댓글 보면 아, 막 상처받아요. <laughs> 그치만 응원해주는 댓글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다 읽고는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너무 심한 말 하시면 저 상처받습니다. 또 질문! 춤 튜토리얼은 계속 올리실 거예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제 몸과 시간적 여유와 그런 여건이 된다면 계속 올릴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항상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 같아서 막 언제 올릴게요, 곧 올릴게요 해놓고 계속 바쁘고 막 아프고 이러니까 이렇게 영상을 못 올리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죄송한 마음이 커요. 그래서 제가 거짓말쟁이는 <laughs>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계속 그렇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도 앞으로는 계속 더 빨리 올릴 수 있게 많이 기다리시지 않게 노력할 테니까 <laughs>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질문! 춤 잘 추는 팁 같은 게 있나요? 있다면 알려주세요. 춤 잘 추는 팁은, 음, 몸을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연습이 배신하지 않아요. 분명히 연습을 하면 분명히 늘고, 어쨌든 안무가가 아닌 이상은 누군가의 안무를 보고 따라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근데 약간 원래의 그 안무의 주인공이라 해야 하나? 그분들은 연습을 되게 많이 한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약간 이미 베테랑이에요. 그래서 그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어, 배울 점은 배우고, 그리고 영상을 안무를 다 땄다고 해서 보지 않는 게 아니라 또 여러 번 보면서 아, 이럴 때는 이런 여유도 부리네? 이런 것도 보고, 그리고 분명히 난 다 땄지만 자세히 보면 틀린 부분도 많아요. 저도 영상 찍고 나서 나중에 보면 어, 이 부분 좀 달랐네? 아, 어떡하지? 이러면서 아쉬울 때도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많이 체크해 보시고, 제가 포미닛의 현아 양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요. 보면 몸의 말단 부분까지 진짜 손끝 하나, 발끝 하나까지 신경을 쓰는 것 같더라고요. 뭐 다른 멤버들이 발을 요렇게 디디고 있다면 현아 양은 이렇게 들어서 더 길어 보이게 이렇게 표현을 한다던가 이런 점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각 그룹마다 좀 춤을 잘 추시는 분들을 주로 보면서 어떻게 하는지 진짜 다르거든요. 뭐 그냥 팔 하나 내릴 때도 그냥 이렇게 내리는 분이 있는가 하면 막 이렇게 뻗어서 내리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영상을 많이 보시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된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 중에 제일 큰 것은 어, 춤출 때 어색하셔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자신의 기량을 백 다 발휘하지 못해요. 분명히 더 크게, 더 정확히 출 수 있는데 약간 노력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야 하나? 약간 그럴 때가 있거든요. 어, 중학교에 아이들 수업 나가봐도 분명히 애들은 열심히 춘다고 말하지만 땀이 안 나요. 이게 열심히 춘 거 맞나 <laughs> 싶고, 정말 열심히 내가 동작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게 되면 정말 쉬운 안무라도 땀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진짜 뭐 오렌지 캐러멜의 그런 안무더라도 땀이 날 수밖에 없어요. 한두 번, 세 번 추고 나면. 그러니까 내가 정말 춤을 열심히 추고 있나, 최선을 다하고 있나 생각을 해봐야 하고, 두 번째로는 춤을 출 때 내 몸이 편하면 절대 안 돼요. 포즈 하나를 취할 때도 내 몸이 불편하면 더 예쁜 모습이 나와요. 뭐 이렇게 포즈를 취한다고 해도 그냥 이게 아니라 이렇게 막 꺾어야 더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춤을 출 때는 편함을 추구하지 마시고 불편함, 어려움을 좀 더 추구하시면서 추시면 좀 더 예쁘게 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을 조금 자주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루에 한 개씩 올린다든지 부탁드립니다. 미니님 화이팅! 이라고 <laughs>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여러분 제가 올리기 싫어서 제가 귀찮아서 안 올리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가 <laughs> 뱅뱅부터 자막을 넣기 시작했더니 편집 시간이 진짜 세 배로 길어지더라고요. 어. <laughs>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고자 한 건데 너무 또 늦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자막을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것도 고민 중에 있어요, 사실은. 음, 자막을 넣어드리면 더 편한 걸 알지만 여러분도 보기 편하시고 한 건 알지만 이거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자막을 넣을지 말지. 제가 미니님께 궁금한 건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입니다. 실례가 될 수도 있지만 되게 되게 언니 같아서 제 예상 스무 살 중반? 이십 대 중반? 정도 돼 보이시거든요. 저는 참고로 아직 중학생입니다.
뒤에는 이제 곡 부탁드린다고 뭐 이런 말인데 되게 되게 언니 같아서. 음, 중학생이시니까 그럴 순 있지만 어, 근데 예상이 딱 맞으셨어요. 저는 스무 살 딱 중반인 반 오십, 스물다섯입니다. 더 어려 보이진 못해도 내 나이처럼 보인다는 거에 만족을 하면서 저는 스물다섯입니다. 질문! 춤은 혼자 터득해서 추시나요? 이거 보시면 오늘부터 우리는 안무 부탁드릴게요. 너무 어려운데 공연해야 해서 제가 믿을 수 있는 분은 미니님 뿐이에요. 라고 주-, 남겨주셨는데 어, 제가 사실 영상을 올릴 때 저도 시간이 많으면, 어, 조금은 지난 노래나 아니면 조금은 좀 인지도가 떨어지는 노래라고 말하면 좀 기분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곡들까지 다 해드리고 싶은 게 사실 저의 마음이지만 제가, 음, 시간적 여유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제가 스물다섯 살임에도 대학교 사 학년인 이유는 이제 무용과를 부산에서 입학을 했다가 어찌저찌 이렇게 막 사정도 있고 해서, 어, 공부를 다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서울로 이제 무용과는 아닌, 어, 그런 대학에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 않다 보니까 저는 최대한 곡을 고를 때 많은 분들이, 그래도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곡이나 좀 인지도가 있는 노래 위주로 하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건 아무래도 최신곡들이기 때문에 조금 지난 곡들은, 어, 제가 아마 올리지 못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뭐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면 다 못 해드리는 게 좀 아쉬워요. 아, 중간에 영상이 끊기는 바람에 제가 답변해드리려고 했던 질문들, 여기 있는 질문들을 다 답변해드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혹시 못한 게 있다면 다음번에 큐 앤 에이 영상 또 찍게 되면 그때 이제 많은 얘기 나누도록 하고, 제 채널에 자주 자주 놀러와 주시고, 어, 자주 놀러와 주실 수 있게 제가 영상 더 빨리 업로드하도록 노력할게요. 혹시 또 다음에 구독자 이벤트나 뭐 아니면 깜짝 이벤트 이런 거 혹시 열게 된다면, 어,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저도 앞으로는 이렇게 자주 소통하면서 더 여러분이랑 더 친해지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음 큐 앤 에이 영상을 혹시 찍게 된다면 질문 많이 해주시고 기다려주세요. 음, 그러면 이번 큐 앤 에이 영상 그리고 이벤트 발표는 지난번에 했지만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저희는 춤을 배우러 가봅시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